달빛시내 마을로 이동해볼게요. 음, 아, 이 스톰윈드 깃발은 언제 봐도 멋있는 것 같아. 음. <laughs> 자, 이제 달빛시내 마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나. 아까 그 정체불명의 여인이 그쪽에서 어떤 연설을 할 거라고 힌트를 줬었죠? 그리핀을 먼저 찍고, 안 찍어도 되나? 그리핀 어딨지? 라고 꼈다. 그리핀 찍고, 대장 알퍼트!
안녕하십니까.
서부몰락지대의 여단이네요. 주민들이 불안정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어요. 부랑자들의 움직임이 이틀 전보다 네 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이들이 뭔가 꾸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랑자들이 갑자기 이 지역 부랑자들의 폭력 행위가 급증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무엇인가 또는 누군가 이들의 화를 돋우는 것 같아요. 게다가 이 일을 꾸민 자가 더 체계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폭력배 조직들이 전단지를 돌리는 모습도 포착이 되기도 했고요. 달빛시내 마을에서 단서를 찾아보세요. 전단지든 유인물이든 뭐든지 가져와 보십시다.
몸 조심하십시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어, 뭐야, 이 사람은? 부랑자인가? <laughs> 마을에 부랑자들이 굉장히 많죠. 어, 어, 벌써 사람이 와 있었어. 역시 명불허전. 오늘 사람 진짜 많네요. 그쵸? 기다렸다 해야 되는구나. 어, 안내 전단지. 줄 서야 돼, 이거. 한 사람 하고 나서 조금 있다가 해야 돼서. 죽방 뿌시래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수수께끼의 선동 유인물을 얻었다. 무언가를 하려고 안내를, 안내 전단지도 돌리고 있고, 선동하려는 유인물 같은 것도 있고, 이 사람은 불황자고, 잔치에 너무 이른 손님은 실례라는 걸 모르나? 죽이자. 붉은 복면이다. 어, 붉은 복면? 이 복면의 소재는 펄 브라우가 살해 현장에서 발견한 소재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이 붉은 복면을 증거로 수집해서 알퍼트에게 가져가는 게 좋겠네요. 폭락배들을 죽여서 복면을 갖다가 주워가야 돼. 비밀일지를 찾았다. 그때 그 펄브라우가 일가를 살해했던 게 아마 이 불량배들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확 더 확실한 증거를 얻기 위해서 복면을 여섯 개를 주워가야 돼. 응? 여기 아닌가? 아, 찾았다. 달빛 시내 신문 한 부. 그리고 붉은 복면. 복면 더 있어야 되는데. 복면이 더 있어야 되는데. 일단 관련된 물품들은 다 찾아냈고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너희가 펄브라우 일가를 살해한, 어, 폭력배들이라는 증거로 붉은 복면을 모아가야겠구나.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뒤쪽에 맞네. 흥영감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조금 더 기다려야
붉은 복면 세 개 더 있어야 되는데. 됐어! 갑시다. 이 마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샅샅이 파헤쳐 주마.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선전물 이런 이런 게 돌아다니고 있더군요. 벤이라고요? 제가 아는 사람 중 이름이 벤으로 시작되는 사람은 벤클리프밖에 없는데 그자는 이미 오래전에 죽었습니다. 잠깐만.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모아온 자료들에서 어디에 벤이란 이름이 나오지? 아, 살펴볼 수 있구나. 한번 보자. 휘장을 받는 자는 보통 휘장을 내리는 자에게 영원한 충성을 맹세합니다. 이들이 바로 지금 당신의 고통에는 관심도 없는 정부 얼간, 얼간이들이죠. <laughs> 지휘관이 내리는 휘장을 입고 지휘관이 원하는 것에만 신경 쓰는 겁니다. 벤.
형제자매여, 구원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밤 우리는 지난 삶의 껍질을 벗고 영웅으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벤. 실감이 안 난다. 사 년이라는 고통의 시간도 이제는 곧 끝날 것이다. 결사단은 다시 태어날 것이고 우리는 큰 물결이 되어 이 땅에서 부정과 부패를 씻어낼 것이다. 거리의 부랑자 일행, 펄브라우 밭 뒤에서 처참히 살해당해. 목격자에 따르면 이 네 명의 남성은 진흙을 동해, 동쪽 해안에 있는 숙소로 옮기던 중에 펄브라우 밭에서 변을 당했다고 한다. 당시 현장에 있었던 양초장수 짐 맥헤니건 씨의 증언입니다. 그 저, 발 저는 그분인가 본데? 예, 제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여자 사제였어요. 어딘가 정신 나간 여자 같았죠. 벌건 대낮에 그 불쌍한 부랑자들을 죽이면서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내뱉었고 스톰윈드와 바리안 국왕 폐하를 사랑한다고 외치더라니까요. 그 여자가 아마도 룰을 죽였을 거예요. 전 너무 놀라서 차마 볼 수가 없었죠. 나? <laughs> 그치, 그 건물 뒤에서 죽였던 불량배 네 명 얘기를 이렇게 편집해놓은 것 같은데? 어딘가 정신 나간 것 같은 여자 사제라는 건 날 칭하는 것 같죠? 이런 신문을 돌리고 있었단 말이야? 나 지금 되게 당황스럽네? <laughs>
신의 가호를 빕니다.
아, 저 내용을 읽을 수가 있었구나. 저런 내용이 있었구나. 아, 네, 붉은 복면 주워 왔어요. 붉은 복면 여기 있습니다.
신의 은총이 함께
아, 나 되게 당황스럽네. 나는 불량배들 터치해준 건데, 세상에. 자, 제가 아는 사람의 이름은 벤으로 시작하는 사람이 벤클리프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오래전에 죽었죠. 그 정체불명의 인물이 말한 모임이 곧 시작될 모양이에요. 부랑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모임에 합류해서 정보를 캐내주셔야겠습니다. 달빛시내마을 중심지로 가서 모임의 대화를 엿듣고 뭔가 특별한 게 있으면 가져오라는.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아주 웃기는 놈들이네. 어? 사건을 갖다가 그렇게 하면 어떡해. 내가 되게 나쁜 사람하고 내, <laughs> 내가 스톰윈드 국왕을 사랑한다고 외치면서 학살을 했대. 곧 연설이 시작됩니다. 저 여자야, 저 여자, 저 여자. 형제 자매여! 모두 모여! 내 말을 들어라. 우리는 버림받았다. 스톰윈드로부터 버려진 고아들인 것이다. 모두 모여 내 말을 들어라. 여기, 여기 가까운 데서 봐야지. 폐하께선 금으로 만든 왕좌에 앉아 우리의 역경을 지켜보고만 계시지. 그동안 우리 아들, 딸들은 길거리에서 배고픔에 죽어갔다. 국왕이 벌인 전쟁 때문에 바쳐야 했던 건 우리의 삶이었고 얼라이언스의 승리는 우리와 사랑하는 이들 모두가 피를 흘림으로써 일궈내지 않았는가. 때가 왔다, 내 형제자매여. 드디어 이 부당함의 종지부를 떼, 이, 찍을 때가 온 것이야. 스톰윈드 정부, 그보다 얼라이언스 전체에 지금 우리 모습에 책임을 물어야 한다.
오늘 우리는 다시 태어난다. 오늘 우리는 이름도 정체도 없는 이가 아니라 당당한 존재로 일어설 것이야. 우! 불황자들이 다들 박수를 치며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있죠. 저 여자의 정체는 무엇일까? <laughs> 여러 명이 지금 퀘스트를 동시에 하니까 와, 채팅창이 우르르 올라와가지고 깜짝 놀랐어. 몽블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저 불황자들을 선동하기 시작했죠, 지금.
왕의 명예를 위해
환호가 여기까지 들리더군요. 아마 엄청난 문제에 직면한 것 같습니다. 스톰윈드의 도움을 청하기에 앞서서 먼저 이 정폐, 정체불명의 인물이 누군지 밝혀내야 하겠, 하겠군요. 아마 다른 방법이 있을 겁니다. 자, 이곳에는 토랄리우스라는 주술사가 아까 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토랄리우스라는 주술사가 있는데 음, 정령의 황폐화를 연구하기 위해서 찾아온 그라이언의 친구래요. 그와 대화를 해서 어떤 인물인지.
몸 조심하십시오.
현자 토랄리우스.
나루는 우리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네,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듯 하군요. 노스랜드에 있을 때 발가드의 사람들을 돕기 위해 영혼의 세계로 들어가서 브리쿨의 수수께끼를 풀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난 대단하니까. 자, 이 향로는, 향로는 당신의 몸과 마음을 깊은 명상에 잠기게 할 겁니다. 최면에 빠지면 정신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겠죠. 어, 깨어나려 하지 마시고 정령이 그들이 아는 것을 당신께 전하게 놔두셔야 됩니다. 죽음의 폐광으로 가셔서 이 향료를 사용하시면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지난날의 교훈을 잊지 마십시오.
딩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불황자들이 만든 길을 따라서 죽음의, 죽음의 폐광 던전 입구로. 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되게 꼬아놨어. 숨겨놨어. 머냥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어, 어지러. 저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 그런 것도 난 궁금하긴 한데. 괜한 짓 했다가 또 못 올라오는 건... 아, 여기로 떨어지나 보다. 방랑자들, 집 없는 스톰윈드 시민들, 고아, 서부 평원의 떠돌이. 그런 사람들이 이쪽에 많네요. 이 사람 뭐야? 세뇌당한 귀족은 뭐야? 은퇴구나? 세뇌당한 귀족. 괜히 잡았어. 렙업 해버렸네. <laughs> 저 구석까지 가야 되는데. 이런 데서 주무시면은 입 돌아가실 텐데. 춥기도 추울 거고 공기가 그렇게 좋지도 않을 테고. 저기 있다. 자, 이제 향류를 따라서 정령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죽음의 폐광. 죽음의 폐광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과거의 환영을 목격을 해보도록 하죠. 오 년 전 죽음의 폐광의 한가운데로 정령들이 우리를 옮겨주고 있어요. 비욘드 더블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과연 오 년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을까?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다, 밴클리프. 데피아즈단은 여기서 끝이다. 끝을 보러 왔다. 어서 덤벼라, 이 비겁한 놈아. 얼라이언스의 전사, 냥꾼, 도적, 사제, 오인 파티 왔어.
감히 데피아즈단에 맞서려 하다니.
감히 데피아즈단에 맞서려 하다니. 에드윈 밴클리프. 저 밴클리프가 데피아즈단이죠.
약해 빠진 것들.
<laughs> 오인 파티 플레이어들. 약해 빠진 것들. 오인 파티가 이기지. 전멸해도 다시 오고 전멸해도 다시 올 거 아니야. 공략법 알아내가지고 어떻게든 깰 거 아니야. <laughs> 탐욕에 눈이 먼 유저들. <laughs> 그렇게까지.
어리석은 것들.
우린 정의의 수호자란 말이다.
우린 정의의 수호자란 말이다.
사지님이 힐을 잘하시네. 아무도 전멸하지 않았어.
데피아즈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냥꾸님은 펫이 없어. 냥꾸님 펫 없이 오셨네. 냥꾸님 놀고 계신데? <laughs> 스킬 안 쓰시는 것 같은데? 얼라이언스의 승리를, 스톰윈드의 영광을. 얼라이언스가 이겼어. 감시의 언덕으로 돌아가자. 그라이언님께 밴클리프의 죽음을 알려야겠구만.
밴클리프 죽다. 밴클리프가 십칠 레벨 사, 십칠 레벨의 시체. 아, 정의 십칠 레벨. 바네사 밴클리프. 아빠. 복수의 서막이죠. 자, 우리는 밴클리프의 죽음을 목, 주, 죽음을 목격하고 거, 그 뒤에 숨어 있었던 바네사 밴클리프라는 딸의 존재를 알게 됐죠. 이 정도 알았으면 됐어. 얼른 가자. 아, 여기 아니다. 복수의 서막. 니들이 우리 아빠를. <laughs> 아, 일단 데피아즈단이라는 그게 그 답, 데피아즈단이 결성하게 된 이후부터 들어가면은 굉장히 뒤쪽에 많은 스토리들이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제가 아는 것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음, 스톰윈드를 창설할 때 저 밴클리프가 건축을 했어요. 그러니까 스톰윈드 성 만들고 막 이렇게 할 때 건축을 맡았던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스톰윈드 쪽에서 돈을 안 준 거죠. 맞아, 석공조합. 그 내가 지금 머릿속에 지금 길을 헤매고 계셔. 누가 한번 좀 싹 적어주세요. <laughs> 그 되게 복잡해갖고 맞아. 석공조합이었어. 석공조합인데 음, 저쪽 길이다. 제게, 제가 얘기를 할 테니 지적을 해주시면 돼요. 석공조합이었는데 그 당시에 섭정이 있었어요. 국왕은 다른 데 있었고 섭정이라고 잠깐 일을 맡고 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누구였지? 검은용의, 아 잠깐만요. 제가 그걸로 아, 정리를 좀 해놓을걸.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네. 맞아, 오닉시아. 그래. 헐, 적어놓을 걸 그랬네. 정리를 안 해놨네. 아니야, 국왕 말고 섭정이 있었다 그랬는데 국왕은 잠깐 어디 가고 섭정이 대신해서 그 스톰윈드를 다스리던 중이었는데 그 섭정이 오닉시아한테 놀아났던 거라고 들었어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당시에 바리안린이 없었다고 들었는데? 아, 일단, 일단 좀 정리해서 얘기해야겠다. 취소. <laughs> 이 부분 잠깐 스킵해야겠다. 내가 어디다가 적어놓고 이거는 스킵해야겠다. 응? <laughs> 건축 수주금 못 받은 건축회사 공돌이들의 반란. 아, 그거 괜찮네요. 그렇게 줄이니까 좀 괜찮네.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일단 그리폰 타고 이동하면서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안녕히 가세요.
감시의 언덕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신가요? 조심해서 가세요.
데피아즈단이라는 친구들이 사실 나쁜 친구들도 아니에요. 돈을 안 주니까 그, 그러니까 건축 수주금을 못 받은 그 석공조합 조합 애들이 이제 국왕한테 반란을 일으킨 그런 조합인 건데, 일단 그 당시에 국왕 그 검은용 그 오닉시아라는 애들이 지도부 쪽을 가지고 놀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사실 국왕한테 그렇게 잘못이 있다고 보기도 힘들고, 근데 돈 못 받은 석공조합 걔네들 입장에서는 국왕이 밉고 이 나라가 미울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처음에는 어 맞아. 처음에는 그저 투쟁으로 시작했는데 점점 변질이 돼서 이제 완전 반역과 반란과 이제 싸움으로 이루, 이루어진 그런, 그렇게 큰 일이 돼버린 그런 데피아즈단. 결국 데피아즈단을 쓰러뜨리고 방금 그 밴클리프 죽은 것처럼 데피아즈단을 쓰러뜨렸는데, 이제 데피아즈단의 잔재들 그리고 딸내미 바네사 밴클리프 요렇게 나타나게 된 거죠. 이거 정신, 정신없어. 서부지대를 몰락시켜버리는 최악의 <laughs> 병크를 저질렀다고? 음. 하네요.